안성시와 시의회 인사 갈등이 좀처럼 해결될 기미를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시의회로 파견하는 공무원을 두고 시와 시의회가 한 달 가까이 입장을 좁히지 못하고 있는데요. 이 때문에 당장 확진자 생활지원비와 국비 지원을 받아 진행하는 사업이 중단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주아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안성시와 시의회가 인사권 독립을 두고 갈등을 벌인 지 한 달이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당초 안성시는 시의회로 파견 보낸 공무원 여섯 명에 대해 근무 기간을 올해 말까지 연장하기로 했습니다. 이에 반발해온 시의회는 파견 공무원을 모두 시로 돌려보내겠다고 하면서 갈등이 불거진 겁니다. 최근 안성시에는 파견 공무원 여섯 명 중 네 명은 의회에 남는 것으로 하고 전문위원 두 명은 받지 않겠다는 안을 내놨습니다. 안정열 시의장은 시로 보내려고 한 전문위원과 다시 일할 수 없어 보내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난 두 사람한테는 무릎을 꿇으시니까 내가 어떻게 같이 또 와가지고 어 저기 저 근무를 해요. 그건 못하는 거지. 전문위원 둘 보내 저 안 받고 파견 의원 다른 사람들을 받고 과장님들 오고 싶어 하는 사람들 오고.
이에 대해 안성시는 전문위원은 과장급으로 시 인사가 끝난 상황이라 조정에 난색을 표했습니다. 협상이 또다시 결렬된 것입니다.
시장이 지금 어, 협의라고 해놓은 게 하나도 없는 거죠, 지금. 간 인원들이 얼마 안 됐다는 이유를 고집해서 의회하고는 말 안 하겠다 이렇게 단정해버리는 거라고밖에 생각이 안 들어요, 지금은.
김보라 안성시장은 최대한 시의회와 입장차를 줄여보겠다는 입장입니다.
시의회에서 일하는 공직자들을 충원할 수 있는 계획들이 좀 필요하고 전출을 시켜준 것처럼 뭐 필요한 협조 사항이 있으면 이제 협조해 나가려고 합니다.
이 같은 인사 갈등이 깊어지면서 임시회가 파행될 것을 우려한 안성시는 지난 십칠 일 임시회 소집 요구 공문을 발송했습니다. 소집 요구에 따라 시의회가 다음 달 일 일까지 임시회를 열지 않으면 예산 집행에 차질이 발생합니다. 당장 칠월부터 지역에서 발생한 코로나 확진자 중 격리로 경제적 손실을 입은 시민들의 생활지원비는 받기 어렵습니다.
팔월 달 신청자도 이 추경이 통과가 안 되면은 구월 달에 받을 수 없다라는 거네요.
네, 지급을 중단한 상태긴 하거든요. 칠월, 팔월 분들은 지금 드릴 수가 없는 상황이 돼서.
어렵게 받은 국도비는 반납하고 안성시와 다른 기관과의 협약을 파기하는 경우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협약서에 이제 삼 개월이 지났는데도 뭐 공사가 진척이 되지 않을 시에는 취소할 수 있다, 이런 협약 내용이.
통반장의 활동비, 어르신 무상교통 지원 사업은 멈춰서고 노인 목욕비, 마을버스 등이 담긴 조례 안건 처리도 어려워지는 겁니다. 안성시와 시의회가 갈등을 벌이는 동안 피해는 고스란히 시민이 입게 됐습니다. Btv 뉴스 주아영입니다.